야, 저거 뭐임? 저거 설마 슉슉슉슉! 뭐야, 너무 느리잖. 아, 뭔지 알겠구만. 내가 이런 거 잘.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교회 오늘의 병맛 쭈꾸루 게임은 드디어 돌아온 벨튀 쓰리. 아직 마지막이 남았다! 과연 마지막은 얼마나 벨튀를 심하게 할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후, 드디어 이사가 끝났구만. 이제는 벨튀 걱정 없이 살아야겠어. 아, 나 때문에 이사 간 거야? <laughs> 제가 벨튀를 한 사만 번 정도 했거든요. 그럼 정말 오랜만에 쉬어볼까? 한동안 잠 한숨 못 잔 거 이제 편하게 자보자고. 그 시각 김젠민. 애들아, 우리 윗집에 이사 온 사람 벨튀해서 골탕 먹이자. 쿠쿠루 핑퐁. 아, 너무 좋아. 하하, 아, 너무 진동했다. 띵동. 아, 뭐야, 어떻게 알아내서 온 거야? 아니야, 진정해 손님일 수도 있잖아. 누구세요? 튀자, 쿠쿠루 핑퐁. 까르코치토스. 어, 뭐야? 아니, 왜 또 벨튀야? 도대체 왜? 내가 말하는 사람마다 이 모양이냐고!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만만한가? 오늘 관짝 들어갈 생각해. 아니, 그래도 어린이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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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빨라? 어, 죽을 뻔. 하지만 극복했지. 왜냐? 나니까. 또 가야지. 어씨, 뭐야, 흑마법을 써서 무슨 함정을 만들었어. 아, 여기 다음에 안 되는 거임? 띵동. 야, 너무 빨라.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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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야, 뭐야, 뭐야, 뭐야. 때려, 때려, 때려. 뭐야. 아, 너무하잖아요. 살았다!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마! 이 정도의 쫄깃함은 있어야 벨튀지. 밑에 무슨 이상한 표지판 같은 게 생겼는데? 뭐지?
못 지나간다.
어어어어. 이걸 외워야 되는 건가? 이걸 어떻게 외우지? 아니야, 내, 내 감을 믿... 토토토토토! 나의 감을 믿었다! 뭐야, 왜 복도가 더 커진 것 같지? 그러게, 길어졌네. 야, 저거 뭐임? 저거 설마 슉슉슉슉! 뭐야, 너무 느리잖. 아, 뭔지 알겠구만. 내가 이런 거 잘. 야, 저거 길 막고 있으면 어떡함? 아니, 길을 막는데요? 빨리 가야 되는 건가? 이야! 이거였어. 이거였다고! 이번에 왜 나와 있으시지? 이러면 벨튀를 할 수가 없는데. 아, 뭐야, 모형이잖아. 아, 모형이야? 뭐야.
잠깐만, 왠지 느낌이 모양 아닐 것 같아, 그치? 저기요, 한 번만 살려주실? 젠장. 저 모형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됐다. 피하고 밑으로 피해. 됐다. 이거야, 이거야. 끝났어. 이렇게까지 벨트해야 되나? 조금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건 뭐야? 집이 왜 이래? 그나저나 아저씨가 어디서 나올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벨트를 하지? 저기 맨 밑에 비상계단을 통하여 로비로 가면 되지. 제발 그만해, 나 너무 무서워. 얘네들은 왜 안 쫄지? 모임? 저게 말이 됨? 아니 잠시만요. 어, 나 왜, 왜 잘하지? 야, 여기 안 밀려요, 안 밀려. 어, 야, 어떡하니? 저, 어, 어떡해요? 아, 야, 저 뭐야? 야, 저걸로 눌러야 되는 거야? 와, 와, 모르면 죽어라 이거네. 야, 이게 가능한 걸까? 그만해, 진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요! 됐다! 이쯤 되면 벨트 그만해! 에, 아주머니 누구세요? 어, 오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주머니 누구세요? 내가 포탈로 녀석을 우주공간으로 보내버렸지. 헉, 닥터 스트레인지세요? 제일 기지 양궁위성. 아니 벨트하다가 세계관이 이렇게 넓어진다고? 뭐야 이게, 내, 내 몸에다 무슨 짓 하고 해? 이게 어디야? 광선검을 획득했다. 가, 갑자기? 잔인의 본능이 끌어오른다! 갑자기? 뭐야, 저 아저씨 우주 가더니 이상해졌어. 어서 저 아저씨의 정체를 밝혀야 돼. 아, 여기까지 와서 또 벨트해야 돼? 와. 와, 씨, 미친 거 아니냐고요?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아, 미친 게임. 아, 이 뭐야, 이 용암은 또. 일단 부딪혀보자. 뭔데요? 어? 야, 이 아저씨 커졌어. 엥? 너무 쉽잖아. 뭐야? 야! 저 할배 폭주했는데 빨리 대피하라고 뭐해? 아니, 아저씨의 정체를! 그게 중요해! 빨리 와! 어.
어? 여기 어디야? 피아노? 어, 이 피아노를 어떻게 피아노? 어, 아니 이게 무슨
닥던 가스리 포에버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뭐야? 범인이 야옹이었어? 아, 가운데 있는 벨을 눌러서 기계의 소음. 오케이. 벨치를 해서. 야, 얘 왜 나 따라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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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이거 너무 <laughs> 야, 난이도가 씨 헬인데? 아, 속도가 기본적으로 나보다 빠른데? 아, 타이밍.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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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내가 너무 못했다.
의우대 게임 세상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왼팔님 파이팅.
깼다. 여기서 복사해버리자. 드디어 깼네. 진짜 그지 같은 게임 정말. 어, 뭐, 뭐야? 어? 뭐야, 또 포탈이야? 그 마법사인가? 야, 이씨, 너 때문에 지금 이게 무슨 개... 빨리 나 도와줘! 여기 우주가 터질 거래요. 빨리 나가래요. 왜 안 열어줌? 어, 뭐야? 빨리 빨리 타! 뭐야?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진짜 피아노를 타고 나간다고? 왜? 어, 탈출인가? 도착했다! 야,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흐른 것 같냐? 어? 저 아저씨다. 너희들 아저씨랑 차 한잔 할래? 엥? 착해졌... 착해졌잖아. 자, 이렇게 벨튀하다가 우주에 가고 우주에서 불이 달린 야옹이 죽여서 다시 지구로 귀환한 벨티 쓰리였습니다. 어쨌든 다시 집에 왔네요. 내 집이나 가야겠다. 어, 다 있네. 자, 재밌게 했고요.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